모리아는 보이겠죠, 저게?
아니야, 틀려. 뭔가 이상해.
어?
저건
키홀이다.
키홀. 어떻게 살아남았지? 저 사악한 마신이.
이제 던컨의 연락. 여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도와주세요. 누구 제 말을 듣는 분 없나요?
아, 저 땐 진짜, 여신이 진짜 나를 찾는구나 이 생각 들었었었는데.
파괴의 괴물, 글라스 기브넨 이제 곧 부활할 거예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모리안이 지갑 만들고
부활에 필요한 아다만티움을 모은 지는 이미 오래.
일부러 이런 사람 다 죽이려고 부른 것 같은데.
필요한 시료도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파괴의 거인의 생명이 깃드는 때가 에린의 마지막 날이 될 거예요.
아, 모리안 이렇게 하니까 목소리 좋다.
어서 와서 글라스 기브넨을 쓰러뜨려 주세요. 저를 구해주세요. 이곳에서. 이 펜던트, 이곳, 문, 열쇠, 빨리.
이렇게 보면 모리안 너무 나쁜 사람 같아. 그렇지 않아?
그래. 밀레시안 왔군.
그래, 나왔다.
일단 이것부터 먼저 받게. 집을 정리하다 나온 물건일세.
쓰레기 처리하러 온 거 아니지?
그래. 이것 때문에 자네를 부른 것이지.
그래라고? 진짜지.
기억하고 있는가? 내가 마리를 키웠다고 이야기한 것.
그치, 형 스포 오졌어.
마리가 내게 처음 올 때 흰색과 갈색 사슴 한 쌍이 마리를 싼 담요를 물고 있었지. 그 속에는 마리를 부탁한다는 시라의 편지와 함께 아까 준 물건이 들어있었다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지. 마리가 어른이 되면 기억을 찾게 해줄 수 있는 유품을 전해달라고. 그리고 마스 던전으로 가게 해달라고.
근데 마리는 없잖아.
시라가 영혼이 되어서라도 자신의 기억을 이것에 빙의시키겠다고. 하지만 이제 마리에겐 더 이상 이것이 필요 없게 되었으니 자네에게 주겠네.
마우로스와 관계가 있는 물건 같은데 혹시라도 자네가 티르나 노이를 찾는데 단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일세. 붉은 여신의 날개도 같이 주었으니 어서 마스 던전으로 가보게.
오, 센스 좀 좋았다.
행운을 빌겠네.
오케이. 결국 마스 던전, 이번에 RP 던전인 것 같네요. 그러면은 바로 마스 던전으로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거 2인 RP 아니었나? 원래?
살아있었군요, 당신.
<gasps> 사라도 괜찮은데?
많이 여의었군요. 고생이 심했나 봐요.
부금 깔지 마.
마우로스, 마우로스. 역시 못 알아보는 건가요? 싫어해요. 당신의 아내.
유령이 돼서 보는 거잖아. 너무 슬퍼. 그래, 이래가지고 한 명이 마우로스고 한 명이 사라 해가지고 같이 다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아, 코볼트 하니까 생각나는 게 얘네들이 가죽 맛집이었는데. 사라가 다시 나왔다. 응.
조금 쉬었다 가자. 가도 가도 끝이 없군. 계속해서 던전을 맴돌다니.
옆에서 사라가 지켜봐.
당신과 약속했잖아요. 반드시 다시 만나기로. 그래서 이렇게 왔어요. 마리는 무사해요. 보고 싶었어요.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어요.
싫어. 이렇게 슬픈 애였나?
그런데 보이지 않는 건가요? 제발 나를 봐줘요.
두어 달 정신을 잃고 있었다고 몸이 많이 쇠약해졌군.
어떡해.
체력을 아껴야 한다. 출구는 저쪽인가?
어떡해. 보이지도 않고 자기가 할 말만 해. 어떡해.
힘내자. 돌아가야 해. 시라와 이 토크를 걸고 맹세했어. 여기서 쓰러질까 보냐. 시라가 기다리는 곳으로 간다.
아, 이거 저번에 했던 거를 이제 실화 시점으로 보는 거였네.
돌아가고야 말겠어. 그리고 동료들에게 묻겠어. 나를 배신한 이유를, 왜 나를 뒤에서 찔렀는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대마법사 마우러스요, 이런 곳에 계셨군요. 분노를 거두시고 우리를 따라 돌아가십시다.
당신은 살아있지만 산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세상에선 이미 죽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요.
이런 엑스트라마저도 더빙이 잘 되어 있음.
인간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인간이 아닌 자들이여. 누가 감히 분노에 찬 마법사의 의지를 거역하려 하는가?
언짢게 해드렸다면 죄송합니다, 마우러스. 하지만 당신의 목숨은 당신 것이 아닙니다.
이 고스트 아머 1 목소리 너무 좋다.
당신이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것은 모리안 여신의 뜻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목숨을 위해 자부키엘께서 자신의 목숨을 던지셨지요.
그러니까 인간들은 자브리엘이 나쁜 마법을 쓴 걸 마우러스가 막아가지고 영웅이 되어 있는데 알고 보니까 자브키엘이라는 사람이 마우러스 위해서 죽은 거구나.
마우러스여, 당신은 인간의 세계로 가봐야 목숨을 부지할 수 없습니다. 당신을 위해 많은 마족이 목숨을 바쳤습니다. 당신의 목숨의 가치를 생각하소서.
내가 여기서 나가는 것을 방해하려 하지 마라. 나는 돌아갈 테다. 인간의 세계로.
아, 호스팅 감사합니다.
내 앞을 가로막는 놈은 누구든 용서하지 않겠다.
어서오세요. 나나나나. 감히 나를 막아? 아주 건방지구만. 니네들의 뚝배기에 내가 처벌을 또 내리겠노라. 오다다다다 호이자. 너도 뚝배기. 오. 상상하지 못한 사람이 <gasps> 인식됐어.
마우러스, 멈추시오. 이제 됐소. 더 이상 의미 없이 싸울 필요가 없소.
비켜라.
근데 마족들도 귀신이 안 보이겠죠?
아까도 말했다.
살 아닌?
내 앞을 가로막는 놈들은 아무도 용서하지 않겠다.
신인가? 실한가? 아, 자꾸 헷갈린다.
설령 여신이라고 해도.
괴로워하는 존재여, 당신이 돌아가고자 하는 이유를 압니다. 하지만 가봐야 당신은 죽습니다.
왜 우리의 말을 믿지 않는 겁니까? 우리의 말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 당신은 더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어째서 내가 돌아가면 죽는다는 거지?
번뇌하는 인간의 마법사 마우러스여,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당신은 제가 보여드리는 진실을 감당해낼 자신이 있습니까?
와, 이걸 또 사라 시점에 사라가 아니라고 말한 거 아니야?
암흑의 군주여, 나를 과소평가하지 마라.
그렇다면 이것을 보십시오.
이제 사라 시점에서 나온다.
이건 우리 집이야. 그런데 왜 불타고 있는 거지? 말해, 어떻게 된 일이냐? 니놈들의 짓이지? 이런 짓을 한다고 내가 니놈들의 뜻을 따를 것 같으냐?
의심 많은 존재여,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시지요.
저건 설마... 어째서 사람들이, 인간의 병사들이 우리 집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마리가 살아있잖아요. 그럼 저 애기 소리도 거짓말인 거잖아. 설마.
여보, 싫어, 싫어, 안 돼! 아기, 우리 아기는 어디에 있는 거야? 야, 안 돼, 안 돼!
아, 사라 목소리 들어갔구나.
멈춰!
이게 조금 조금씩 다르다.
아, 어째서, 어째서!
예, 인간의 짓입니다. 당신 동료들의 보고를 받은 고위 귀족들이 한 짓이지요. 저희도 막아보려 했습니다만 유감입니다. 당신이 자부키엘님의 최종 마법이 어떤 것인지 깨달았기에 당신, 그리고 당신과 연관된 모든 사람들은 말살된 겁니다. 당신은 죽어서 영웅이 되었지만 당신의 가족은 그렇지 못했지요. 모든 것이 당신이 의식을 잃고 있었을 무렵의 일입니다.
가슴을 자꾸 켜. <laughs> 마우러스 편두통 오지네.
싫어, 여보, 아가야, 미안해, 미안해, 나 때문에.
여보.
마우러스, 당신은 인간의 세계에서는 영웅입니다. 자부키엘님의 최종 마법을 자신의 목숨을 던져서 막아낸 분이지요. 하지만 죽어서 영웅이 된 당신이 살아서 인간의 땅에 나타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러면 갑자기 니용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인간들은 자신들의 입속을 위해 당신을 다시 한번 더 죽이려 할 것입니다. 당신의 동료들은 모두 돌아가 영웅이 되었고 높은 자리에서 마법사 하나 정도는 문제없이 처리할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정하십시오. 당신이 보았듯이 바로 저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저들에게 진실은 통하지 않지요. 오직 그들이 인정하는 정의만이 있을 뿐. 저 역시 저런 인간의 모습을 버렸습니다. 복수를 원하신다면 모리안 여신의 뜻을 따르십시오.
다크로드도 결국 그 모습이 나오나?
제가 여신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부탁하겠네.
연기도 좋아요. 뭐지? 브금이 아까와는 다른데?
마우러스, 불쌍한 사람. 얼마나 마음이 아픈가요?
당신은
아, 사라도 같이 따라왔네.
모리안?
네, 모리안입니다. 인간의 후원자이자 전사의 수호자. 모이투라 벌판에서의 첫 번째 전쟁에서 돌이 되어버린 뒤로는 이곳에서 머물고 있죠.
모리아는 보이겠죠, 저게?
아니야, 틀려. 뭔가 이상해.
어?
저건
키홀이다.
키홀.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았지? 저 사악한 마신이.
어?
그럼 이곳은 티르나노이?
아니에요. 여기는 티르나노이가 아니에요.
이곳이 어디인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당신이 인간에 대해 느끼는 배신감, 증오, 그리고 슬픔.
인간의 배덕함에 당신조차 인간을 포기하시다니.
당신은 당신의 가족을 학살한 인간들을 용서하시나요? 복수의 칼이 당신에게 쥐어지더라도 그것을 휘두르지 않으실 건가요?
여보, 그 말 듣지 말아요. 인간 전체를 미워할 필요는 없어요. 제발, 저자는 당신을 이용하려는 거예요.
이게 숨은 이야기가 있었구나.
아니요. 꼭 반드시 복수하겠소. 나를 이렇게 만든 자들, 내 가족을 죽인 자들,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가 용서하지 않겠소.
아니다, 이 바보야.
여보!
저는 전사의 수호자이지만 동시에 전쟁과 복수의 주관자. 저 역시 인간에 대한 기대를 버렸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심을 위해 동족을 죽이고 살육하는 유일한 자들. 아텐 시민이가 이루시는 이 세계의 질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세계에 진정한 평화를 깃들게 하기 위해서는 인간을 멸망시켜야만 합니다.
아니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이런 제 뜻 이해하시겠죠?
시라야, 가서 뚝배기 깨봐.
너는 모리안이 아니야!
와, 시라 연기 너무 좋다, 이것도.
여보, 속으면 안 돼요. 나를 봐요. 제발!
여신이여,
마우러스 바보야.
대답해 주시오. 내가 당신을 위해 무슨 일을 하면 되겠소? 당신의 복수를 위해 무슨 일을 하면 되겠소?
바보야. 바보 멍청이야. 마우러스 바보 멍청이. 아, 약포다. 쓸 일이 없는데. 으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들었을 때 이제 던컨의 반응 봅시다.
너무 그만 그대로 둔 것 같다. 자네가 본 것이 사실인가? 시라의 유품에 깃든 기억이 정말 그런 내용이었단 말인가?
오, 그래, 그래, 그렇대.
여신이 하얀 날개를 한 복면의 무언가였다고?
맞아, 맞아.
그렇다면 틀림없다. 놈은 키홀이다.
아, 그래?
고스트 아머나 다크나이트 이야기가 나왔을 때 설마 했었지만 놈이 실제로 아직 살아있었을 줄이야.
그러니까.
키홀, 포워르의 마신 중 한 놈. 놈은 모든 일의 원흉일세.
맞아, 맞아.
우리의 선조를 멸망시킨 글라스 기분엔도 놈이 끌고 온 것이고, 크로우 크루아흐를 라흐에 끌고 들어와 난동을 부린 것도 그놈 짓이네. 여신도 그놈 때문에 에린에서의 생명을 잃은 것.
음.
그래, 그렇다면 모든 게 설명이 되는군.
내 생각을 들어보게.
뭔데, 뭔데?
키홀은 여신이 던전의 결계를 만들 때 그녀를 돌로 만들어 자신들이 점령한 티르나 노이로 데려가 버린 거야. 그리고 자신이 여신 행세를 해서 마족들의 세력을 규합한 것이지. 마우러스까지 포함해서.
이런 개...
영악한 놈.
아니, 욕하지 말자.
이보게, 모리안 여신이 자네를 부르는 것을 의심하지 말게.
아, 찐이었어?
그녀는 지금 자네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는 것이라네.
야야, 찐이었대.
서두르게 티르나 노이로 가서 여신을 구해야 하네.
오케이. 아, 한마디로 날 부른 건 찐이었구나. 자, 타르라크와 대화. 자, 그러면은 이제 던컨의 연락 이거 타르라크와 대화 한번 해봅시다.
뭐라고요? 모리안 여신이 다른 존재? 하얀 날개에 머리를 덮는 복면을?
네, 그렇대요.
이런 젠장.
젠장.
그동안 속았단 말인가?
넌 속았어?
왜 그런 것을 생각하지 못했지?
바보야.
키홀입니다, 그놈은. 틀림없어요. 포월의 잔인한 마신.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나와 내 동료, 그리고 스승님을 잘도 속이다니.
그니까 나빴다, 야.
여신조차 그놈의 힘에서 벗어나지 못했단 말인가. 여신의 행동이 이상했던 것도 무리는 아니었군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밀레시안 씨.
에헴.
저는 눈뜬 장님이었을 뿐 드루이드의 지혜로 여신의 은총을 의심하다니 부끄럽습니다.
나땐 말이야.
크리스텔이 옳았군요. 이대로라면 정말로 모리안 여신이 위험할지 모릅니다. 밀레시안 씨, 부탁드립니다.
이제 뭔데?
티르나 노이로 가주십시오.
어? 그래.
염치 없는 부탁이지만 이대로 제 힘이 회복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부디 여신을 구해주십시오.
오케이. 뭐 까짓 거 쉽지. 자, 어?
도와주세요. 누구 제 말을 듣는 분 없나요? 파괴의 괴물, 글라스 기브넨 이제 곧 부활할 거예요. 부활에 필요한 아다만티움을 모은 지는 이미 오래. 필요한 시료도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파괴의 거인의 생명이 깃드는 때가 에린의 마지막 날이 될 거예요. 어서 와서 글라스 기브넨을 쓰러뜨려 주세요. 저를 구해주세요. 이곳에서. 이 펜던트, 이곳, 문, 열쇠, 빨리.
이거 보니까 약간 조금 소름 돋는 게 약간 갑자기 끼익 하는 소리와 함께 바뀌었거든. 약간 공포스럽기도 하다. 조금 무섭다. 그리고 드는 생각이 뭐냐면 거참 키홀 모리안 성대모사 잘하네. <laughs> 저 집 좀 성대모사 좀 하네. <laughs> 그 생각이 드네.